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시 남구에 사는 황유나라고 합니다. 아, 제가 집에 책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책을 보관하려고 책장을 알아보던 중에 클로이 제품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클로이 제품 보니까 어, 제가 옛날부터 생각했던 집에 북카페를 만드는 그런 인테리어로 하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클로이 제품을 이렇게 세트로 선택하게 되었어요. 직접 가서 보니까 클로이 제품은 아카시아 원목을 썼고 냄새도 전혀 안 나는 거예요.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고 딱 보기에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도 마음에 들고 아이들도 너무 좋고, 그리고 클로이 책상이 이렇게 거실 가운데 있으니까 어, 온 식구가 다 여기서 뭐 간식도 먹고 뭐 책도 보고 숙제도 하고 이야기를 좀 나누는 시간이 많아진 것 같아서 가족들 모두 만족하고 있어요. 아, 저희 집이 컨셉이 북카페다 보니까 제가 오디오를 다른 것보다 가장 먼저 여기다 갖다 놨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 이거 클로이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하셔서 저도 이거를 선택을 해봤는데 씨디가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씨디 넣고 바로 여기서 음악 들으면 좋고요. 맨 밑단에는 아이들 로보트 장난감 같은 거 놨어요. 맨 밑에다 하니까 보기에도 너무 예쁘고 아이들도 와서 수시로 만지기에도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아, 클로이 책상은요, 이게 위에는 원목이라서 제가 원목을 또 좋아해서 선택을 했는데 아래는 또 철제 프레임이에요. 근데 저 혼자서 움직이기에도 굉장히 가벼워가지고 손님이 오면 가운데다가 놓고 손님 맞이 테이블로도 활용하기가 또 좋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용인에 살고 있는 주부 김연재입니다. 딱 봤을 때, 아, 되게 멋있다, 고급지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딱 매장으로 가서 직접 눈으로 보니까 입이 안 다물을 정도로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검정 철제하고 조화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세련돼 있고, 또 얼마 전 아기 친구의 엄마가 왔는데 집이 너무 세련돼 보인다고 저도 이제 자꾸 누구를 초대하고 싶더라고요. 저희 집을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일단은 저희 집 책장은 고정형이에요. 아이가 있기 때문에 아이의 안정성을 생각하여 고정형 책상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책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열해 뒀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쉽게 빼고 넣었다, 엄마한테 책을 보자, 이런 말을 더 많이 하게 되거든요. 박스 안에는 아이의 장난감이 너무 많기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넣어서 활용을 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쏙 넣으면 장난감이 들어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 저희 집 거실의 포인트는 책상인데요. 온 가족이 앉아서 책도 같이 읽을 수 있고 쿠키도 같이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만져봤을 때 느낌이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아이랑 같이 책도 읽고 활용하기 너무 좋은 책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에 사는 박송입니다. 신랑이 이제 이거 클로이를 보고서 아, 너무 예쁘다고, 클로이 너무 사고 싶다고 계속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인터넷을 많이 검색을 했는데 조금 어두운 색상이 더 유행을 안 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 블랙 프레임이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아, 무조건 클로이다. 우리는 이제 신랑이랑 마음 먹고 아이 마음을 먹었죠. 클로이를 하자. 신랑은 와이드한 책상을 원했거든요. 근데 와이드한 책상은 넓은 대신에 이 서랍이 없었어요. 저는 서랍이 있어야지 여러 가지 쓰기에 실용적이고 여기, 여자들은 이것저것 넣을 게 많잖아요. 조금만 있으면 뭐 넣어야 되고 해서 이 서랍이 이게 조그만 책상은 서랍이 두 개가 있는데 와이드한 건 없어서 저는 그래서 서랍이 있는 작은 책상을 선택했거든요. 제가 사다리형을 선택한 이유는 인테리어 효과도 크고 나중에 이제 애기 나면은 이 하단 쪽에는 애기 책을 다 가득 메꿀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상단 쪽에는 저희 인테리어 이제 결혼하면은 액자 같은 거 두려고 그래서 사다리 형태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예요. 사다리형은 이렇게 얇으면서 점점점 이렇게 넓어지거든요. 그래서 부드러워 보이고 나중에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사다리형을 구매했습니다.